안녕하세요. 전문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도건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인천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집이고요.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된 집으로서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그래서 좀 식구가 많으신 분들이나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인천 서구 불로동이라는 곳은 인천 검단 신도시와 굉장히 인접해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경기도 일산, 김포를 차량으로 차량 5분, 10분 이내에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검단 신도시에 인천 지하철 1호선이 현재 연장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인천 지하철 1호선이 개통하고 나면 이쪽 불로동 지역에서도 인천 지하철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내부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이쪽 전실 공간입니다. 좌측으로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조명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넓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 단차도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 확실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3인동 중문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네, 거실 공간입니다. 보시다시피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는 전체적인 평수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거실도 굉장한 공간을 확보해 뒀고요. 그리고 이쪽 거실 공간 창도 굉장히 넓은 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막힌 곳 없이 편하게 뻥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전기가 되어 있고 실링 팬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등 없이 이렇게 간접 조명만 시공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소파 자리 쪽도 소파보드도 그리고 이 소파 놓으시기에도 자리가 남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TV 거실장 놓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굉장히 넓은 거실이어서요. 여기 안마의자도 놓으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실내 자전거를 놓으셔도 공간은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장식장 되어 있고요. 위에 뭐 좋아하시는 뭐 숲이나 양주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되고, 이 받은 상장이나 아이들이 받은 상장, 트로피 이런 거 보관하시기도, 아니면 부모님도 좋아하시는 예쁜 그릇. 주방 한번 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여기는 평수가 넓은 집이다 보니까 주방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그리고 좋아하시는 D자 그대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4인 가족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아이들 식탁, 그리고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인덕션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거의 수전 시공되어 있고, 또 넓은 홀, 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 자리 넓게 빠져 있어서요. 양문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도 충분한 위치, 자리 공간 확보 되고요. 이쪽도 남는 공간 없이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진 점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주방 안쪽으로 작은 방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작은 방 위치해 있는데요. 작은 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넓은 베란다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베란다를 보면 일반 다른 집들과는 다르게 이 베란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여러 가지 짐을 놓고 쓰시기에도 좋고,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쓰시면 가장 깔끔해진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단차 시공으로도 해놔서 이제 배수 같은 거 할 때 붙이거나 하려고 하시는 그런 공간이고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방이고요. 일반 좀 좁은 집의 거실만한 그런 사이즈니까 안방이 굉장히 큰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킨 침대를 놓더라도 이만큼 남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뭐 화장대니 아니면 장이니 이런 거 놓고 쓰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예쁘게 파우더룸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가운데는 조명이 들어오는 화장대 거울과 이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파우더룸, 여기 놓고 화장하시면 누구나 다 예쁘게 화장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쪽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뭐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제 우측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제 뒤쪽으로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두 번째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에 들어왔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녀방으로 꾸며 놓으시면 굉장히 좋은 그런 사이즈의 방이고요. 이렇게 침대 놓고 책상, 책장 놓고 쓰시면 아이들이 공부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방일 것 같고, 그리고 창이 다른 집들보다 큰 창이 시공되어 있어서요. 햇볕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창문 열어놓으시면 환기도 잘 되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네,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죠. 네, 여기 메인 화장실입니다. 보시다시피 다른 집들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샤워부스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기 세면대, 변기. 화장실이 워낙 넓어서요. 여기 2명, 3명 들어와서 한 번에 씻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아이들 여기 조그만 욕조 놓고 씻겨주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같이 집 내부 구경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이 집은 굉장히 평수가 넓은 집이다 보니까 좀 짐이 많으신 분들이나 가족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집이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건축주께서 분양가를 많이 인하하셔가지고 실입주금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시면 좀 아예 부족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쉽게 얘기해서 집값의 모든 금액이 대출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집만 마음에 드신다고 한다면 저희가 전액 대출까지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현금이 부족하신 분들, 좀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오셔서 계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희 부동산만의 대출팀이 또 따로 있어서요. 혹시나 다른 현장에서 부결 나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도 저희 쪽으로 오시면 최대한 승인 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어렵고 힘든 작업들은 저희가 할 테니 여러분들은 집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신축 전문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도관이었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